참 예수님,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예, 오늘 드디어 마스크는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성가를 함께 부르니까 기분 좋지요? 평소에 우리가 성가책을 가지고 성가를 부를 때는 잘 몰랐지만 코로나 때문에 한 팔, 구 개월 동안 성가도 못 부르고 답답한 마음으로 미사에 참여했는데 오늘 이렇게 또 비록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지만 그래도 성가를 부를 수 있는 것만 해도 참으로 다행이고 감사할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 이렇게 우리가 조그만 자유를 누려도 그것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함을 잘 못 느끼는데 어떤 이유로든 그런 조그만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가 또 새롭게 그 조그만 자유를 누릴 때 오는 그 기쁨은 두 배, 열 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또 비록 거리 두기를 하고 있지만 일 층뿐만 아니고 이 층에도 성가대를 비롯해서 예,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미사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니까 또 예전으로 예, 되돌아간 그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아직까지는 종식되지 않아서 그래도 방역수칙을 잘 지켜나가야 하루빨리 더 자유로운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고 참으면서 예, 더 희망찬 내일을 위해서 각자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옛날 미국의 어느 마을에 마음이 고약한 두 형제가 살았습니다. 이 두 형제는 매일 걸핏하면 사람들에게 시비를 걸고 온갖 욕설을 퍼붓고 심지어는 주먹으로 사람들을 폭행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별다른 이유는 없었습니다. 기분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날씨가 좋지 않다는 이유로 걸핏하면 시비를 걸고 사람들을 마구 때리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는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돈을 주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의 집에 들어가서 도둑질을 하면서 물질적인 부를 채워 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두 형제는 고기가 먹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돈을 주고 식육점에서 고기를 산 것이 아니라 바로 이웃집에 있는 양우리에 늦은 밤에 복면을 하고 몰래 들어가서 양을 훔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양의 발과 다리를 꽁꽁 묶고 양우리를 탈출하려고 하는데 그만 꽁꽁 묶인 양이 큰 소리로 울어대는 바람에 그 농장 주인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농장 주인은 도둑임을 알아채고는 몽둥이를 가져와서 결국은 그 두 형제를 현장에서 붙잡았습니다.
그 두 형제를 붙잡아서는 바로 그 동네 최고 어른이신 촌장 어르신께 끌고 갔어요. 끌려간 그 두 형제는 촌장님 앞에서 이렇게 하소연했습니다. 촌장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는 양을 훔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다짐을 하면서 눈물로 호소를 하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촌장 어르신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너희들이 평소에 보인 악행을 보면 절대로 용서해 줄 수가 없다. 걸핏하면 사람들에게 시비를 걸고 폭행을 일삼고 또 남의 물건을 훔친 것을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남의 양우리에 들어가 양을 훔치는 것을 현장에서 보고 붙잡았으니 너희들의 죄는 참으로 크다. 우리가 내리는 벌을 달게 받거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는 동네 사람들을 시켜서 그 두 형제에게 강제로 이마에 인두로 찢어서 글자를 새겨 넣었습니다. 그 글자는 바로 약자인데 S와 T라는 약자로 이마에 검게 글자를 새겨 넣었습니다. 그 글자는 다름 아닌 이런 글귀였습니다. 예, 에스티, Sheep Thief죠. 양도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마에 그 두 형제에게 새겨 넣음으로써 이 두 형제는 양을 훔친 자다라는 것을 온 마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두 형제는 이마에 새겨진 그 에스티라는 글자 때문에 매일매일 곤혹을 치렀습니다. 왜냐하면 동네 사람들하고 마주칠 때마다 동네 사람들은 손가락질을 했고 야, 이 양도둑놈아 라는 말을 늘 들으면서 생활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두 형제는 논의 끝에 이 마을을 떠나 멀리 다른 마을로 이사를 가기로 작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매일매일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또 이마에 새겨진 이 에스티라는 글자 때문에 다른 마을로 가면 이 글귀의 뜻을 모르겠거니 하는 마음으로 야밤도주하듯이 두 형제는 새벽 동트기 전에 몰래 그 마을을 빠져나가 멀리 다른 마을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리고 두 형제는 그 새로운 마을로 가면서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절대로 나쁜 짓 하지 말자. 과거의 잘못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지. 이제 우리 앞으로 착한 일만 하고 살자. 만약에 새로 마을에 가서도 우리가 악한 일을 일삼는다면 우리가 발붙여 살 곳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거야. 이렇게 굳게 다짐하고는 새로 이사가게 된 그 마을에서 매일매일 착한 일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궂은 일이 있으면 늘 앞장서고 어렵고 힘든 가정이 있으면 자기 일처럼 돌봐주었고, 또 불구자나 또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처한 이웃 사람들에게는 늘 자기 일을 하듯이 선행을 베풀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그 마을 사람들은 야, 우리 마을에 복덩이가 들어왔구나. 정말 저 사람들 착하구만. 이런 말뿐만 아니고 마주칠 때마다 목례를 하면서 사랑과 존경의 표시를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은 모두 가톨릭 신자였습니다. 그래서 주일이 되면 모든 마을 주민들은 성당에 가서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그런데 그 두 형제는 단 한 번도 성당에 제대로 가본 적이 없었는데 마을 사람들의 권유로 어쩔 수 없이 주일마다 성당에 가게 되었고, 세례성사를 아직까지 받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을 사람들은 그 두 형제에게 세례받기를 권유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못해서 두 형제는 예비자 교리반에 들어가서 열심히 교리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마을 주민들이 이상하게 여긴 것은, 착한 일을 성실히 하는 것은 다 좋은데 왜 저 이마에 S와 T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을까? 이렇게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이 그 두 형제에게 물어도 두 형제는 묵묵히 착한 일만 했을 뿐이었습니다. 어쨌든 시간이 흘러서 세례성사를 받게 되었는데, 보통 세례성사를 받으면 이마에 세례수를 얹어서 사제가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누구누구에게 세례를 줍니다 라는 예식을 치릅니다. 그런데 세례수가 이마에 닿자마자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이마에 새겨졌던 저 양도둑이라는 S와 T의 약자가 검은색이 아니라 찬란한 황금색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본 본당 신부님과 또 미사에 참여한 모든 신자들이 아, 저 사람들은 성인이었구나. 우리가 몰라본 것뿐이다 라는 외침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에스티라는 글자를 양도둑으로 해석한 것이 아니라 세인트로 해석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인이라는 뜻을 가진 이 세인트의 단어 S와 T의 약자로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을에 성인을 보내주셨는데 우리가 성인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구나. 저 두 사람은 살아있는 성인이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에스티라는 약자는 양도둑의 의미를 가진 약자가 아니라 성인을 뜻하는 약자로 사용되어 오는 것입니다.
오늘은 모든 성인 대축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든 성인 대축일 그러면 하늘나라에서 영광을 받으시는 위대한 성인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성인 대축일의 본질적인 의미는 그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위대한 성인을 기리는 것도 물론 오늘 모든 성인 대축일의 의미이기도 하지만 더 본질적으로는 위대한 성인보다는 성인전에 이름이 올라와 있지 않는, 그리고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 그야말로 사소한 일에, 소박한 일에 최선을 다한 작은 성인들을 기억하고 우리도 그 작은 성인들처럼 성인이 될 수 있음을 기뻐하는 날이 바로 오늘 우리가 지내는 모든 성인 대축일의 의미입니다. 보통 우리는 위대한 성인 그러면 떠오르는 인물, 대개는 프란치스코 성인, 글라라 성녀 혹은 베네딕토 성인들을 떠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위대한 성인전에 나오는 그런 성인들 혹은 역사서에 기록된 유명한 성인들을 오늘 기리는 의미보다는 작은 일에 성실성을 다한 사람, 비록 큰 업적을 내놓지는 못했지만 한 신앙인으로서 성실히 살아간 사람들, 그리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 혹은 자식으로 혹은 부모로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게 살아간 작은 성인들을 기리는 것이 오늘 바로 우리가 지내는 대축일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작은 성인들이라 함은 우리와 함께 살았던 사람일 수도 있고 과거에 우리 조상님들 중에도 있을 수 있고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작은 성인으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지금 누리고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내 이웃집에 누군가가 죽음을 맞이해서 하늘나라에 올라갔다면 그분 또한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작은 성인 중에 한 분이 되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도 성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희망의 대축일이자 기쁨의 대축일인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앙의 길을 성실히 살아간다면 우리도 작은 성인이 될 수 있습니다. 비록 큰 업적을 남기는 위대한 성인은 어렵다 하더라도 나에게 주어진 신앙의 길, 나에게 주어진 모든 책무들을 성실히 수행해 나간다면 우리도 하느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기 때문에 그것 또한 우리도 작은 성인 반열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위대한 성인은 비록 될 수 없을지는 몰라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를 짓기도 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양 형제들처럼 남을 몹, 몹쓸 말을 하게 되고 또 해서는 안 될 행동들 혹은 거짓말들 혹은 미움과 증오를 가지고 살아갈 때도 있겠지만 그 양도둑의 형제들처럼 진정으로 회개해서 다시 일어나고 죄의 유혹에 더 이상 빠지지 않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도 과거의 죄는 말끔히 씻어주시고 작은 성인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미 하늘 아래에서 영광을 받으시는 대성인들과 작은 성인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성인이 될 수 있다는 희망과 기쁨을 가지고 오늘 이 미사에 더욱더 충실히 임해야 하겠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오늘 복음서에 마태오 복음사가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아멘.